감사 인사부터 드릴게요. 적립식 투자 자격증을 가입을 해주신 초코초코님, 박정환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시는 후원금 그 이상의 내용과 진정성 최대한 가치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셔서 건강한 투자, 든든한 투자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X 계정으로도 테슬라 관련된 내용들, 미국 주식 관련된 정보를 실시간으로 1차적으로 올려드리고 적립식 투자 카페 2차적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 X 계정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팔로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계좌 간단히 보시죠. 장기 중기 계좌 같은 경우는 지금 시장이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수익률에 대한 변동성은 있었다. 단기 계좌로 보시면 TSLL 테슬라 추가 매수 350주로 늘어난 걸 확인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 파악해 주시고요. 네, 맞습니다. 테슬라 TSLL을 또 추가 매수 들어갔습니다. 원칙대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원칙 한번 보시면은 지금 실적 발표하기 전에는 지금 음전 상태일 때마다 25주씩 매수한다라는 원칙이 지금 실행이 되었고요. 23일날 25주씩 이렇게 조금 땡겨서 매수했다라는 거 파악해 주시고, 그리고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급락이 있었기 때문에 원칙 매수가를 한번 뛰어 상황이 있어서 한 번에 지금 230달러 부근에서 100주 추가 매수 들어갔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 외에 대응은 218달러, 209달러에 오면 원칙 매수 비중을 실어서 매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체결 상황도 보시더라도 처음에 매수한 25주, 두 번째 25주, 그리고 본장 끝나고 시간 외에서 테슬라 실적 발표 이후에 추가적인 100주 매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현재 TSLL 350주로 92% 매수 진행 상황입니다. 원칙도 자세히 보시면 첫 번째 원칙, 원칙 매수가에 진행한다. 두 번째 원칙, 실적 발표하기 전에 매일 음전 상태에서 매수한다 라는 걸 봤을 때 25주의 원칙은 마무리가 되었고, 그 외에 추가적인 대응은 원칙 매수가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현금 비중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저는 분할 매수를 해서 테슬라 TSLL을 원칙대로 분할 매수하고 있다라는 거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고요. 40%의 현금 비중으로 현금으로 봤을 때 6천만 원, 7천만 원 정도 여유를 두고 정말 여유롭게 매매를 하고 있다라는 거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지금 한 번에 매매할 때마다 제가 큰 비중으로 매매하는 게 아니라 25주씩, 50주씩 최대한 여유를 가지고 테슬라의 물량을 확보를 하고 있다는 거 파악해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몰빵 매수 큰 비중으로 들어가시기보다 내 상황과 자금 비중에 맞춰서 매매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테슬라 비중이 좀 여유롭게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다른 좋은 종목 많으니 상황에 맞춰서 대응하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장 전반적으로 보시죠. 10년물 채권금리 4.2%로 상승해주고 있고요. 원달러 환율 1384원으로 상승해주고 있고요. 원 WTI 유가 77달러로 하락을 해주고 있습니다. 3대 지수 보시면 하락으로 조금 보합권에서 마무리가 된 상황이고요. 공포 탐욕 지수 56점으로 탐욕 구간이고, 특징적인 종목으로 보면 아마존이 2% 상승, 브로드컴 1.6% 상승, 일라이릴리 1.4% 상승으로 지금 엔비디아와 테슬라가 하락세가 있었고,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반도체 종목도 하락세가 있었고요. 테슬라는 본장에서는 마이너스 2%로 마무리가 되었지만 실적 발표 이후에 시간 외에서 큰 하락세가 있었다라는 거 파악해 주시고요.
지금 본장하기 전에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X 계정의 프로필 사진을 이렇게 좀 강력한 모습에서 평상시의 모습으로 변경을 해주게 되면서 테슬라에게는 조금 요동성이 있었고, 실적 발표를 앞둔 본장 10분 전, 20분 전에 이러한 요동을 확인한 투자자분들께서는 아, 뭔가 숨기는 게 있나, 뭐 달라진 게 있는가라는 이러한 해석도 들기도 했었고요. 결과적으로 보시면 테슬라 좀 어닝 미스가 난 것 같아요. 1분기 대비는 좀 상승을 해주었지만 전년 대비는 하락을 해주게 되었고, 특히나 중요한 상황으로 봤을 때 구조조정 비용이 6억 달러 정도의 대규모 일회성 비용이 발생하게 되었다라는 점에서 이번 실적에선 좀 리스크가 있었다. 그리고 이러한 로보택시나 AI에 대한 큰 수익성, 단기적인 수익성보다 좀 장기적으로 흘러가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기대감보다 실망감에 대한 물량이 보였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우리가 그토록 손꼽아 기다렸던 로보택시는 10월 10일 날 진행이 된다라는 속보와 함께 이러한 실망감이 나오게 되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너무 실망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러한 이유가 2024년도에 발표가 되었었죠. FSD 12억 마일의 데이터가 나오게 되었고, 이번에 발표된 2분기 실적에서는 FSD가 16억 마일로 지금 3개월, 4개월 만에 4억 마일이 증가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렇게 되면 한 달마다 1억 마일씩 쌓이게 된다는 건데, 그럼 다음 3분기에는 한 20억 마일 정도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리가 단기적으로 흐름을 보고 있는 게 FSD고요. FSD를 통해서 로보택시에 어떤 활용도가 있는가, 이런 활용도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쌓여진 데이터를 어떻게 훈련을 시켜서 진짜 자율주행이라는 게 실사로 확인할 수 있는가가 우리가 중요한 핵심 포인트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러한 데이터가 도조 컴퓨터를 이용을 해서 컴퓨팅 훈련을 시켜서 우리가 생각하는 모습이 나오게끔 훈련시키는 과정이 FS 데이터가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조급함 가질 이유는 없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구글도 실적 발표가 나오게 되었죠. 2분기에는 지금 매출과 순이익이 성장이 되었지만 광고 매출에 대한 예상치는 하락하게 되면서 좀 보합권에서 좀 하락하는 모습이 있었다. 그리고 자율주행 자회사 웨이모도 7조 원을 추가 투자하고 있지만 뚜렷한 결과를 확인할 수가 없었고, 2분기 매출은 전년 대비 14% 증가했다라는 긍정적인 모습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나 다음 주나 우리가 중심으로 봐야 되는 게 빅테크들의 실적 발표 상황에 따라서 증시가 조정일지 장기적으로 상향할지가 바라볼 내용 같은데요. 하지만 우리가 거꾸로 생각을 해보면 진짜 저번 조정 저저번 조정에서 매수 못해가지고 꾸준한 상승이 있을 때 아 그때 살걸, 아 그때 살걸, 이러한 이야기가 정말 많았습니다. 그러면 지금 시점으로도 봤을 때 향후 3개월 5개월 뒤에 이 상승 위치에서 봤을 때 아 2024년도 7월 24일 날 살걸, 7월 달에 살걸, 이러한 상황까지도 고려를 해본다면 다르게 보면은 이러한 위기가 기회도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일론 머스크가 X 계정에 이런 게시글을 올렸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러한 사진이 도조 컴퓨터 이러한 시설을 직접 찍어서 올리게 되었고요. 지금 전기차 단순 제조업이 아니라 현재 이미지 시각에서는 AI 위주의 소프트웨어적인 회사 이미지로 강력히 보여주고 있다.
이러한 FSD 데이터가 지금 4개월 만에 4억 마일에 대한 데이터가 쌓인 모습으로 봤을 때 이 데이터를 어떻게 가공하고 로보택시에 어떤 식으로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해석을 유심히 해볼 필요성이 있고, 로보택시가 지연된 상황으로 봤을 때 디자인 변경이라든지 이 데이터 수정이라든지 훈련된 이 데이터가 좀 더 필요한 모습이 보여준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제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수익 구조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를 해드렸고, 도조 슈퍼컴퓨터 시스템 중심으로 옵티머스에 들어갈 내용과 로보택시 FSD에 들어갈 내용, 더 나아가서 에너지 스토리지, 메가팩에 대한 내용도 우리가 이 세 가지 중심으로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실적 어닝 콜에서는 이러한 기대감이 조금 좀 실망감이 컸다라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기대가 컸기 때문에 이 투자자들에 대한 기대감에 못 미친다라고 하면 에이 뭐야 이거밖에 안 됐어? 라는 이 사람 마음이 다 비슷하기 때문에 그런 실망이 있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러면 이렇게 또 질문 주실 거예요. 아니 이왕님 뭐 1분기 실적 너무 안 나왔는데 뭐 가이던스가 좋게 나와서 그렇게 상승한 이유는 뭐예요? 라고 질문을 주시면 그때는 기대감이 너무 낮았습니다. 140달러, 38달러까지 갔을 때 야 이제 테슬라 끝났다. 이 개잡주, 성장주 이제 쳐다보지도 않는다 라는 기대감이 너무 낮았기 때문에 이러한 기대감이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서 기대감이 더 커진 이 상황 연출이 되었고 가이던스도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큰 상승세에 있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장 전반부로 보면은 지금 글로벌 유동성 흐름을 보시면 지금 파랑색이 미국의 유동성입니다. 미국의 자금이 가파르게 올라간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미국 경제에 대한 이 지수만 보시더라도 투자자들의 긍정적인 모습이 다시 올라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은 지금 단기적인 시야로 봤을 땐 조정의 확률도 높을 수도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대선이 가까워질수록 금리 인하가 가까워질수록 현재 이러한 유동성들은 큰 빅테크 위주의 상승세와 미국 주식을 끌어올리려는 유동성도 유입이 되고 있다는 거 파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계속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중소형주의 수익률이 더 높을 수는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빅테크 위주, 대형주 위주의 상승세도 더 클 수도 있다라고 재차 이 데이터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차트적인 관점으로 바로 보시면 나스닥 100 같은 경우는 지금 상승 5퍼가 마무리가 되었고 지금 시점으로 봤을 때 하락, 지금 A파, B파가 지금 마무리가 되고 C파가 진행되는 게 아닌가라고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렸고, 지금까지의 우리는 어떤 분위기에 절어 있냐면 아 조금 빠지면 상승하겠지, 조금 빠지면 상승하겠지 라는 상승 5파가 마무리가 된 시점에서 이번에도 야 조금 하락하면 상승하겠지 이러한 개념보다도 지금은 리스크 관리가 정말 중요할 때다. 최대한 보수적으로 바라보시면서 내가 부족한 물량이 무엇인지, 내가 좀 더 추가적으로 담아갈 물량이 무엇인지 현명하게 판단해야 되는 순간이다. 예전같이 5파가 마무리가 된 이 상승 파동에서 움직이기보다 하락 파동 안에서 내가 담아갈 물량을 어떤 원칙을 가지고 분할 매수를 해서 멘탈 관리가 필요한지가 우리 투자자들이 정말 중요한 시점이다. 이러한 위기를 어떤 식으로 내 마음과 태도로 기회로 바꿀 것인지가 중요한 핵심이다. 그러면 어디서 지지를 받을지, 어떤 부분에서 사야 할지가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테슬라 일봉 차트 보시면 테슬라가 실적 발표가 나고 지금 주간거래 시간 외에서 엄청난 하락, 엄청 큰 음봉이 날고 거래량까지 나오고 안 좋은 상황이에요. 그렇게 보면 지금 제가 원칙 매수가가 다 깨지게 되면서 저는 한 220달러, 227, 8달러 부근에서 100주를 여기 크게 비중을 실어서 매수를 했고요. 다음 원칙 매수가는 218달러, 209달러 이러한 갭이 난 부분에서 매매를 진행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앞으로 시장 흐름을 보시면은 이러한 하락 추세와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흐름으로 봤을 때 추가적인 하락은 있다. 계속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제가 이때 부분에서 매수를 할 때 여러분 추가적인 하락 염두에 두시면서 현금 비중 관리해 주시면서 분할 매수 진행해 주시면 좋겠다. 지금 큰 비중에서 매매하시기보다 내가 가진 현금을 잘게 쪼개서 분할 매수로 여유롭게 매매를 하시는 것이 테슬라 물량 여기서 못 담으신 분들께서는 좀 여유롭게 매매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땐 결론적으로 좋지 않다. 이렇게 음봉이 길게 나오고 거래량까지 증가되고 있는 시점으로 봤을 때 좀 추가적인 하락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락한다라고 하면 진짜 최악의 상황 218달러, 209달러까지는 하락 여건 마련해 주셔야 된다. 그러면 여기서 담을 수 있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죠? 맞습니다. 현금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개인적으로는 이러한 급상승세가 있었던 것만큼 어느 정도 눌림을 줄 것인가가 우리가 봐야 되는 포인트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그래도 지금 눌림을 주고 상승을 하더라도 여기 저항 매물대가 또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상승 후에 이런 식으로 또 조정을 받고 지지를 받고 상승할 여건도 이런 시나리오도 생각해 주셔야 된다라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요. 주봉상으로도 보시더라도 218달러 부근이 좀 지지를 받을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이유가 218달러 부근은 한 120주선에 지금 가까이 다가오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러한 장기 추세 상단을 계속 맞고 맞고 떨어지다가 양봉이 길게 나오고 돌파를 해주고 이런 식으로 지지를 받고 강한 저항이 강한 지지가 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반등 여력도 보여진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러한 부분은 지금 218달러 120주선과 이 상단 추세가 맞물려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218달러가 조금 다음 바닥 구간이 되지 않을까, 지지라인이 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5주선과 20주선이 이러한 추세를 그려가고 있기 때문에 한번 조심스럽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도 한번 보실게요. 지금 반도체 흐름도 좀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좋지 않는다, 좀 가격이 싸졌다, 그 테슬라 말고도 좀 반도체도 다시 눈여겨보고 있다라는 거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지금 SOXX 1배수 차트 한번 보시면 지금 한 61선에서 약간 지지를 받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전 전고점이었던 238달러 부근에서 조금 횡보를 해주는 모습 확인을 하면서 여기가 깨지면은 뭐 다음 120주선, 121선도 있긴 한데 여기까지도 한번 열어두면서 XOXX soxl 한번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지금 이러한 쌍봉을 그리면서 좀 긍정적인 모습보다 부정적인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중심으로 봐야 되는 부분이 바로 125달러 이러한 양봉 중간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그리고 21선까지도 있는 이 저항물 확인해 봤을 때 추가적인 하락 염두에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지켜야 되는 자리는 바로 170달러 아니면 여기에 깨지면은 한 61선, 한 9달러, 110달러 정도 좀 열어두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엔비디아나 TSMC가 이러한 흐름에서 좀 흔들리는 모습이 있다라고 하면 반도체도 동일하게 갈 가능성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도망갈 때가 아니라 내가 적절한 구간에서 담아갈 종목과 물량을 유심히 바라보면서 최대한 기다리면서 물량 담을 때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TSMC도 지금 보시면 실적이 잘 나왔고 지금 가이던스도 좋았지만 트럼프 입김 한마디로 지금 확 꺾이는 모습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이러한 추세가 무너지게 되면서 지금 164달러를 지지를 받고 상승해주지만 지금 5일선 아래로 마무리되었다는 점에서 반도체 전반적으로 좋지는 않다. 음봉이 길게 나오고 거래량까지 나온 이 시점에서 이러한 힘 다시 모을 수 있을까 한번 살펴봐야 되는 내용일 것 같습니다. TSMC가 상승하면 엔비디아가 상승할 가능성 높고요. 엔비디아가 상승하면 TSMC도 상승할 가능성 높으면서 XXL 반도체도 상승 가능성 높다라고 생각이 들면서 지금은 떨어질 때 매수의 관점으로 어떤 물량 담아가느냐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또 말씀을 드리면 상승 오파가 마무리가 된 시점 같고요. 좀 헤드앤숄더 모양도 좀 그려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좀 보수적으로 현금 비중 관리를 하면서 담아갈 물량 비중 적절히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외에도 추가 프로젝트나 매매가 진행되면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테슬라 전반적인 흐름 보시죠. 네, 지금 보시면 큰 손들의 매수세가 23일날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참 잔인한 것 같아요. 17일부터 19일까지는 엄청난 매수세가 있었지만 실적 발표 전 지금 엄청난 매도세, 그리고 다시 매수세가 거의 저점에서 담은 것 같은데요. 공매도 추이도 보시면은 공매도 추이 증가된 거 확인할 수 있어요. 64.81%로 지금 현저히 60% 이상 높은 수준에서 유지를 하고 있고요. 다행스럽게도 캐시우드 돈나무 언니께서는 아크가 지금 테슬라는 어떠한 매도세, 매수세 없었다라는 거, 특히 매도세가 없었다라는 게 포인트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지금 아크 인베스트먼트는 7월 2일부터 19일까지 한 14만 주 정도 매도세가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정말로 여우처럼 테슬라 실적 발표 나고 급락하기 전에 적절한 구간에서 잘 판 것 같아요. 서학개미 순매수 결제 보시면 1등 soxl, 2등이 정말 오랜만에 TSL에 들어왔고요. 3등이 일라이일리입니다. 하지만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 1등과 2등의 순매수 결제 차이가 무려 지금 6배가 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서요. 그래도 반도체 인기 식지 않는구나 라는 거 파악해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유로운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투자를 하신다면 많은 분들께서 아실만한 인베스팅닷컴 프로픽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인베스팅 프로픽은 AI 데이터 기반으로 정보를 제공합니다. S&P 500 지수 이기기 빨간 박스를 보시면 AI 데이터 기반으로 S&P 500 수익률을 이길 수 있는 종목을 AI가 선정해 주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AI 기반 데이터로 주도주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추천 종목 엔비디아, SMCI, 테슬라 등 이번 연도 지수를 이끈 엔비디아 같은 경우 지수가 무너지려고 하면 다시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었던 주범이었고 실적까지 뒷받침해주게 되면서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프로픽이란 투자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엄선된 최고 수익률의 투자 전략이고 검증된 프로 AI 모델을 기반한 데이터를 활용하고 있는 기능입니다. 무수히 많은 정보가 쏟아지는 이 시점에서 투자자는 올바른 내용을 판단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올바른 판단을 하기 위해서 많은 공부와 경험이 필요합니다. 이 역할을 도와줄 수 있는 기능이 바로 프로픽이며 객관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프로 플러스 장점 중에 내가 보유한 관심 종목의 데이터를 한눈에 쏙 확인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특히 빨간 박스 보시면 종합적인 공정가치, 상승 하락률, 목표 주가 등 알기 쉽게 AI 데이터 수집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테슬라 공정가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투자자가 하나씩 정보를 찾아서 내용을 종합하는 것이 아닌 AI 기반 데이터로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실적 발표 후 테슬라 상승, 하락 조건 내용과 공정가치, 재무 건전성 등 일반 투자자가 찾아보기 어려운 내용을 정리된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내용을 종합적인 데이터로 간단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점은 애널리스트 목표치와 12개의 투자 모델로 객관적인 판단이 가능합니다. 투자 대가의 포트폴리오 파악 기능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 확인해 보겠습니다. 워렌 버핏이 보유한 종목에 대한 섹터와 개별 종목 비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 개별 종목별 AI 데이터 기반한 공정가치, 주가의 상승 여력과 목표 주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PC 사용뿐만 아니라 인베스팅닷컴 어플로 통해서 프로에서 제공하는 속보 뉴스, 종목별 공정가치, 프로팁, 각종 데이터를 핸드폰으로도 간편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현재 인베스팅닷컴은 1년형 프로와 프로플러스, 2년형 프로와 프로플러스 28%, 40% 할인 중이며 퇴계이황이 제공하는 프로 쿠폰 사용 시 2년형 프로인 경우 최대 50%까지 할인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 객관적인 데이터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결제를 하셔서 투자에 꼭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